밤마다 똑같은 장면이 떠올라요. 십 년 전 아버지 병실 앞 복도였죠. 의사가 나와서 뭔가를 말했는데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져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거든요. 나중에 동생한테 물어봤더니 의사가 마지막 인사를 하시라고 했다더군요. 그런데 저는 그 말을 듣고도 병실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복도 끝 창가에 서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서웠던 거예요. 아버지의 마지막 얼굴을 보는 게. 아버지가 제 손을 잡고 뭔가를 말씀하시면 그걸 평생 안고 살아야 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피했죠. 그리고 아버지는 새벽에 돌아가셨습니다. 저 없이 가신 것이죠. 그 후로 십 년이에요. 십 년 동안 저는 그 복도 끝에 서 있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을까? 아버지는 나를 원망하셨을까? 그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새벽 세 시가 됩니다. 이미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알아요. 아버지는 안 계시고 그날 밤은 다시 오지 않죠. 그런데 마음은 그걸 인정하지 않거든요. 인정하면 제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인정하면 아버지를 두 번 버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놓지 못합니다. 놓지 못하는 게 아버지를 기억하는 방법이라고 착각하면서. 한 가지 물어봐도 될까요? 지금 당신의 밤을 잡아먹고 있는 건 뭔가요? 이미 끝난 관계인가요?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인가요? 다시 볼 수 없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영원히 듣지 못할 미안하다는 말인가요? 우리를 가장 지치게 하는 건 고통 그 자체가 아니에요. 이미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놓지 못하는 마음이죠. 그 마음이 우리를 복도 끝에 세워두고 평생 그 자리에 서 있게 만듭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복도에서 시작해요. 젊었을 때는 몰랐어요. 후회도 지나가는 거라고 생각했죠. 지금 아프면 내일은 괜찮아질 거라고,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 믿었거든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스물다섯에 헤어진 연인 생각은 서른이 되니 희미해졌고, 서른에 그만둔 직장 얘기는 마흔이 되니 술자리 안주거리가 됐어요. 그런데 쉰이 넘으니까 이상한 일이 생기더군요. 지나갈 줄 알았던 것들이 안 지나가요. 오히려 더 선명해지죠. 젊었을 때는 잊어버렸던 장면들이 밤마다 떠오릅니다. 삼십 년 전에 어머니한테 했던 말, 동생과 다퉜던 그날 저녁, 친구한테 돈을 빌려줬다가 깨진 관계, 그런 것들이 새벽에 문을 두드려요. 왜 그랬냐고, 왜 그렇게밖에 못했냐고.
나이가 들면 후회가 줄어들 줄 알았는데 현실은 정반대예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젊었을 때는 앞에 시간이 있었거든요. 다음에 잘하면 되지라는 말이 진짜였습니다. 그런데 쉰이 넘으면 그 말이 거짓말이 돼요. 다음이 없는 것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돌아가신 부모님한테는 다음이 없거든요. 이미 성장해버린 자식한테도 다음이 없습니다. 깨진 우정, 놓쳐버린 기회, 하지 못한 말들, 그것들이 다시 할 수 없는 것들로 굳어져요. 그런데 더 괴로운 건 따로 있어요. 사람이에요. 나이 들수록 사람이 힘들어지죠. 젊었을 때는 맞지 않는 사람은 그냥 안 만나면 됐거든요. 세상이 넓었고 새로운 사람이 계속 들어왔으니까요. 그런데 쉰이 넘으면 남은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배우자, 형제, 오래된 친구 몇 명. 그 사람들하고 안 맞으면 갈 데가 없어요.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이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죠. 배우자가 왜 저 말을 그렇게 하는지, 형이 왜 아버지 제삿날에 안 오는지, 시누이가 왜 명절 때마다 그런 표정을 짓는지 이해가 안 돼요. 이해하고 싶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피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건 과거만이 아니에요. 사람한테도 집착하죠. 저 사람이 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저 사람이 나를 이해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 저 사람한테 인정받고 싶은 마음, 그런 것들이 나이 들수록 더 커지거든요. 왜 그럴까요? 남은 시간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제 다른 사람을 새로 만날 시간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매달려요. 더 바꾸고 싶어 하죠. 더 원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집착이 위로가 되던가요? 아니에요. 짐이 돼요. 과거에 대한 후회, 사람에 대한 원망, 그것들이 나이 들수록 가벼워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무거운 짐이 되죠. 밤마다 그 짐을 지고 잠들고 아침에 그 짐을 지고 일어납니다. 쉰 넘어서 제일 힘든 건 몸이 아픈 게 아니에요. 마음에 쌓인 짐을 내려놓지 못하는 거죠. 이천 년 전 한 남자가 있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자유가 없었죠. 말 그대로 없었거든요. 누군가의 소유물이었습니다. 어디로 갈지, 무엇을 할지, 언제 먹고 언제 잘지 아무것도 스스로 결정할 수 없었어요. 주인이 때리면 맞아야 했고 주인이 굶기면 굶어야 했죠. 다리가 부러져도 의사를 부를 권리가 없었거든요. 그 남자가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포기해야 자유로워진다. 웃기지 않아요.
태어날 때부터 아무것도 통제하지 못한 사람이 포기를 말하죠. 평생 자유 없이 산 사람이 자유를 말하거든요. 모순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가 경험해서 알아요. 진짜 감옥이 어디 있는지. 그는 일찍 깨달았죠. 자기 발에 채워진 쇠사슬은 풀 수 없다는 걸. 주인의 성격은 바꿀 수 없다는 걸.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 없다는 걸. 그런 것들에 매달리면 하루하루가 지옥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그는 다른 곳을 봤어요. 쇠사슬은 풀 수 없지만 쇠사슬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선택할 수 있다는 걸 발견하죠. 주인의 성격은 바꿀 수 없지만 주인의 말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결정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내일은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 무슨 생각을 할지는 자기 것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발에 쇠사슬을 찬 남자가 마음속으로는 자유로워지기 시작하죠. 상황은 똑같거든요. 여전히 소유물이고 여전히 맞고 여전히 아무런 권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고통받는 방식이 달라져요. 상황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상황을 바라보기 시작하죠. 나중에 이 남자는 자유를 얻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황제도 그의 말을 들었고 학자들도 그의 가르침을 받았죠. 그런데 그가 가르친 건 어려운 게 아니었거든요. 딱 한 가지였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가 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 이 두 가지를 구분하지 못하면 평생 괴롭다. 간단해 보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걸 못해요. 뭐가 내 영역이고 뭐가 내 영역이 아닌지 그걸 구분하지 못하죠. 아니, 구분하기 싫어하거든요. 구분하면 내려놔야 하니까, 내려놓으면 포기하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통제할 수 없는 것에 계속 매달립니다. 그러다가 지쳐요. 그 남자 이름은 에픽테토스예요. 노예로 시작해서 역사상 가장 자유로운 생각을 남긴 사람이죠. 쇠사슬에 묶인 채로 마음의 자유를 발견한 사람이거든요. 그는 이천 년 전에 이미 알았습니다. 우리가 쉰 넘어서야 겨우 깨닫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이상한 데에 힘을 써요. 바꿀 수 있는 건 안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것만 붙잡고 살죠. 하루 종일 그렇게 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 때까지 에너지의 대부분을 엉뚱한 데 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아침에 뉴스를 봐요. 정치인이 뭔가를 또 했죠. 화가 나거든요. 저 인간은 왜 저럴까? 저러고도 저 자리에 있을 수 있나? 세상이 왜 이 모양인가? 한 시간 동안 화가 납니다. 그런데 그 한 시간이 뭘 바꾸던가요? 정치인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고 세상은 여전히 그 모양이에요. 달라진 건 딱 하나죠. 우리 혈압이거든요. 회사에서 상사한테 지적을 받아요. 그 말이 온종일 머릿속에서 맴돌죠. 저 사람은 왜 나한테만 저럴까? 다른 사람한테는 안 그러면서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저 사람이 이상한 거지. 퇴근하고 집에 와서도 그 생각이거든요. 밥맛도 없고 드라마도 안 들어오고 저녁 내내 그 사람 얼굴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뭘 할 수 있었을까요? 상사의 말은 이미 지나갔어요. 바꿀 수 없죠. 상사의 성격도 바꿀 수 없거든요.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 말에 얼마나 에너지를 쓸지. 그런데 우리는 그건 안 해요. 바꿀 수 없는 상사의 성격만 원망하면서 바꿀 수 있는 자신의 반응은 방치하죠. 남편이 자기 말을 안 들어준다고 화가 난 아내가 있어요. 삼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남편은 변하지 않죠. 결혼했을 때도 저랬고, 애들 키울 때도 저랬고, 지금도 저렇거든요. 왜 대화를 안 하는지, 왜 무심한지, 왜 표현을 안 하는지 삼십 년 동안 똑같은 불만입니다. 아내는 남편이 변하기를 기다려요. 삼십 년째 기다리죠. 그런데 남편은 안 변하거든요. 앞으로도 안 변할 겁니다. 이걸 아내도 알아요. 알면서도 기다리죠. 기다리면서 원망하거든요. 원망하면서 지칩니다. 바꿀 수 있는 건 뭘까요? 남편을 바꿀 수 없다면 남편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는 있어요. 무심함을 표현 방식으로 이해할 수도 있고 대화 대신 다른 방식으로 연결될 수도 있죠. 그게 맞는지 틀린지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가능한지 불가능한지의 문제입니다. 남편을 바꾸는 건 불가능해요. 자신의 관점을 바꾸는 건 가능하죠. 그런데 왜 우리는 가능한 것 대신 불가능한 것에 매달릴까요? 이유가 있어요. 바꿀 수 없는 것에 매달리면 책임이 없거든요. 내가 노력해도 안 되는 거잖아 라고 말할 수 있죠. 상대방 탓, 상황 탓, 세상 탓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편해요. 자기 태도를 바꾸려면 자기 책임을 져야 하니까요. 자기가 달라져야 하니까요. 그건 어렵죠. 그래서 피하거든요. 결국 이렇게 돼요. 타인의 말에 휘둘리면서 살죠. 이미 지나간 일에 매달리면서 살거든요. 바꿀 수 없는 과거를 붙잡고 바꿀 수 없는 사람을 원망하면서 삽니다. 정작 바꿀 수 있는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반응, 자신의 선택은 외면한 채로. 에픽테토스는 이걸 자초한 감옥이라고 했어요. 아무도 우리를 가두지 않았는데 우리가 스스로 감옥에 들어간다는 거죠. 열쇠는 우리 손에 있는데 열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남이 문을 열어주기만 기다린다는 거거든요. 쉰 넘어서 제일 슬픈 건 이겁니다. 평생 바꿀 수 없는 것만 붙잡다가 정작 바꿀 수 있었던 것들은 놓쳐버렸다는 걸 깨닫는 순간, 그때는 이미 늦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괴로운 건 사건 때문이 아니거든요. 사건은 그냥 사건이에요. 일어난 일이 있고 일어나지 않은 일이 있죠. 거기까진 똑같습니다. 그런데 같은 사건을 겪고도 어떤 사람은 무너지고 어떤 사람은 무너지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생각이에요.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죠. 그게 우리를 괴롭히는 진짜 원인이거든요. 에픽테토스는 이걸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괴롭히는 것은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생각이다. 예를 들어볼게요. 퇴직한 남자가 있어요. 삼십 년 다니던 회사를 떠났죠. 사건은 퇴직이거든요. 그런데 이 남자는 퇴직을 내가 버려졌다로 해석합니다. 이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다. 사회에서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꼬리를 물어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아침에 눈을 뜨기 싫어요. 갈 데가 없으니까요. 사람 만나기 싫죠. 뭐 하냐고 물어볼 테니까요. 집에서 아내랑 마주 앉아 있으면 괜히 눈치가 보여요. 짐이 된 것 같거든요. 술을 마시기 시작합니다. 낮부터 마셔요. 몸도 망가지고 관계도 망가지죠. 그런데 같은 사건을 다르게 해석한 사람도 있어요. 드디어 내 시간이 생겼다. 삼십 년 동안 못했던 것들을 할 수 있다. 회사에서의 나는 끝났지만 다른 나는 이제 시작이다. 같은 퇴직이에요. 그런데 해석이 다르니까 삶이 달라지죠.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거든요. 이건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라는 말이 아니에요. 억지로 좋게 보라는 말이 아니죠. 그건 자기 기만이거든요. 에픽테토스가 말한 건 다릅니다. 사건과 생각을 분리해서 보라는 거예요. 사건은 사건이고 생각은 생각이라는 걸 인식하라는 거죠. 퇴직은 사실이에요. 회사를 떠난 건 사실이죠. 그런데 나는 버려졌다는 해석이거든요. 사실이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낸 생각이에요. 이걸 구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인생을 바꾸죠. 아버지한테 마지막 인사를 못한 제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사건은 이거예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나는 마지막에 병실에 들어가지 않았다. 여기까지는 사실이죠. 바꿀 수 없거든요. 이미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저를 십 년 동안 괴롭힌 건 사건이 아니에요. 생각이죠. 나는 불효자다. 아버지는 나를 원망하면서 돌아가셨을 거다. 나는 겁쟁이였다. 나는 평생 이걸 안고 살아야 한다. 이건 사실이 아니에요.
제가 만들어낸 해석이죠. 아버지가 나를 원망했는지 안 했는지 저는 몰라요. 확인할 수도 없거든요. 그런데 저는 확인도 안 하고 원망했을 것이라고 단정했습니다. 그 단정이 저를 십 년 동안 복도 끝에 세워뒀어요. 생각이 감정을 만들죠. 감정이 행동을 만들거든요. 행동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인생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결국 생각이 인생을 만드는 거예요. 바꿀 수 없는 과거에 매달리는 것도 생각이죠. 바꿀 수 없는 사람을 원망하는 것도 생각이거든요. 자기가 쓸모없다고 느끼는 것도 생각입니다. 이 생각들이 진짜인지 아닌지 우리는 한 번도 확인하지 않아요. 그냥 사실인 것처럼 받아들이고 그 생각에 끌려다니죠. 전환점은 여기에요. 사건과 생각을 분리하는 순간이죠. 내가 지금 괴로운 게 사건 때문인지 내 해석 때문인지를 구분하는 순간이거든요. 그 순간부터 뭔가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건은 바꿀 수 없어도 생각은 바꿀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요. 내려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말을 먼저 해야 할 것 같죠. 사람들이 내려놔라 라고 하면 바로 이 반응이 나오니까요. 내가 왜 포기해야 해? 포기하면 지는 거잖아. 그동안 버틴 게 아까워서라도 못 놓아. 틀렸어요. 완전히. 내려놓는다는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버린다는 게 아니거든요. 소중하지 않으니까 포기한다는 게 아니죠. 오히려 반대입니다. 소중하기 때문에 더 이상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 내려놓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이미 돌아가신 아버지를 계속 붙잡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후회하고 자책하고 괴로워하죠. 그 과정에서 아버지와의 좋은 기억도 같이 망가지거든요. 아버지 생각만 하면 가슴이 아프니까 명절에 아버지 좋아하시던 음식이 떠올라도 슬픔이 먼저 옵니다. 결국 아버지에 대한 기억 전체가 아픔이 돼요. 그런데 그 후회를 내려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 생각이 날 때 후회가 아니라 그리움이 와요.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노래가 나오면 아프지 않고 그냥 미소가 나오죠. 아버지와의 기억이 짐이 아니라 선물이 되거든요. 내려놓았기 때문에 그게 가능해집니다. 바꿀 수 없는 사람에 대한 원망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삼십 년째 안 변한다고 원망하면서 살면 남편에 대한 기억 전체가 부정적이 되죠. 처음 만났을 때 좋았던 것도 잊어버리거든요. 힘들 때 옆에 있어준 것도 기억 안 납니다. 원망이 모든 걸 덮어버려요. 그런데 그 원망을 내려놓으면요? 남편은 그대로예요. 변하지 않았죠.
그런데 보이는 게 달라지거든요. 무심한 게 아니라 표현을 못하는 거였다는 게 보입니다. 말이 없는 게 아니라 듣고 있었다는 게 느껴져요. 사람이 변한 게 아니죠. 내가 변했거든요. 내려놓았기 때문에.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해요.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포기하면 진짜 자유를 얻는다고. 그 자유는 바깥에서 오는 게 아니거든요. 안에서 옵니다. 상황이 바뀌어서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라 마음이 바뀌어서 자유로워지는 거예요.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볼까요? 내려놓으면 비로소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아요. 생각해 보세요. 바꿀 수 없는 것에 매달리는 동안 우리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내가 아니에요. 그 사건이죠. 그 사람이거든요. 과거입니다. 그것들이 우리 감정을 좌지우지해요. 그것들이 우리 하루를 망치죠. 우리는 그냥 끌려다닐 뿐이거든요. 그런데 내려놓으면요? 주도권이 돌아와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할지 내가 결정하죠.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내가 정하거든요. 과거가 정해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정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정합니다. 그게 진짜 자유예요. 내려놓음은 약한 게 아니에요. 가장 강한 선택이죠. 붙잡고 있는 건 누구나 하거든요. 본능이니까, 습관이니까. 그런데 놓는 건 의지입니다. 결정이에요. 용기죠. 놓아버린 순간 우리는 비로소 인생의 주도권을 되찾아요. 이제 현실 이야기를 해볼게요. 에픽테토스 철학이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건지, 내일 아침에 눈 뜨면 뭘 다르게 해야 하는 건지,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 첫째, 배우자를 내려놓아야 해요. 내려놓으라는 건 이혼하라는 게 아니거든요. 바꾸려는 시도를 그만두라는 거죠. 삼십 년 동안 안 변한 사람이 갑자기 변할 거라는 기대, 그걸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남편이 무심하면 무심한 채로 두세요. 대신 무심함 때문에 내 하루가 망가지는 건 멈추시고요. 아내가 잔소리가 많으면 많은 채로 두세요. 대신 잔소리 때문에 기분 잡치는 건 멈추시면 돼요. 상대방은 바꿀 수 없거든요. 상대방 때문에 내가 괴로운 건 바꿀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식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아야 하죠. 자식은 이미 다 컸어요. 우리 말 안 듣거든요. 그게 정상입니다. 자기 인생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기대하죠. 명절에 와줬으면, 자주 연락했으면, 손주를 보여줬으면. 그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마다 섭섭하고 서운해요. 기대를 내려놓으세요. 자식이 연락하면 감사한 거고, 안 하면 바쁜가 보다 하는 거죠. 자식 인생은 자식 거고, 내 인생은 내 거거든요. 그걸 구분하면 관계가 오히려 편해집니다. 셋째, 죽은 사람을 내려놓아야 해요. 이게 제일 어렵죠. 부모님, 배우자, 친구, 먼저 떠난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한테 하지 못한 말, 다 하지 못한 효도, 마지막 순간의 후회, 그런 것들이 밤마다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분들은 이미 안 계세요. 우리가 아무리 후회해도 그분들은 모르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미안해해도 그분들한테 닿지 않습니다. 후회는 우리를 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습관이죠. 그 습관이 그분들과의 기억을 아프게 만들거든요. 내려놓으세요. 그분들을 잊으라는 게 아니에요. 후회를 놓으라는 거죠. 그래야 그분들을 편하게 기억할 수 있거든요. 넷째, 건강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쉰 넘으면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해요. 당연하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건강에 지나치게 집착하거든요. 작은 증상에도 불안해하고 병원을 전전하고 하루 종일 건강 걱정만 합니다. 그 걱정이 오히려 건강을 해쳐요. 물론 건강 관리는 해야 하죠. 검진도 받고 운동도 하고 식단도 신경 쓰고요. 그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병에 걸리고 안 걸리는 건 완전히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걸 인정해야 해요. 인정하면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더 잘 살게 되죠. 다섯째, 과거의 나를 내려놓아야 하거든요. 젊었을 때 잘 나갔던 사람이 있어요. 회사에서 인정받고 사회에서 성공하고요. 그 사람이 쉰 넘어서 제일 힘들어하죠. 지금의 자기가 과거의 자기만 못하니까요. 나 그때 어땠는데 가 입버릇이 됩니다. 과거의 나는 지나갔어요. 바꿀 수 없죠. 지금의 나를 사는 수밖에 없거든요. 과거에 집착하면 지금이 보이지 않습니다. 과거를 내려놓으면 지금이 보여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이 나이에 필요한 질문은 이거예요. 누구를 탓할까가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을까? 세상 탓, 자식 탓, 배우자 탓, 운명 탓, 탓할 곳은 많죠. 그런데 탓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거든요. 대신 물어보세요. 지금 내가 붙잡고 있는 것 중에 내려놓으면 편해질 게 뭐가 있을까? 하나만 내려놔도 삶이 달라져요. 진짜입니다. 밤이 깊었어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쩌면 한 가지가 떠올랐을지 모르겠죠. 이미 끝났는데 놓지 못하는 것, 바꿀 수 없는 줄 알면서 매달리는 것, 사람이든 과거이든 관계이든요. 그게 뭔가요? 대답 안 해도 돼요. 누구한테 말할 필요도 없죠. 다만 그게 뭔지 이미 알고 계시다면, 그리고 그게 당신을 밤마다 힘들게 한다면, 한 가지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걸 놓으면 뭐가 달라질까? 사람들은 내려놓으면 뭔가를 잃는다고 생각해요. 그동안 버텨온 게 무의미해진다고, 중요한 걸 포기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정말 그런가요? 십 년 동안 복도 끝에 서 있는 게 아버지를 기억하는 방법이었나요? 삼십 년 동안 원망하는 게 남편을 사랑하는 방법이었나요? 어쩌면 반대예요. 내려놓아야 비로소 기억할 수 있어요. 내려놓아야 비로소 사랑할 수 있죠. 내려놓아야 비로소 앞으로 갈 수 있거든요. 에픽테토스는 쇠사슬에 묶인 채로 자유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상황을 바꿀 수 없었어요. 그런데 마음을 바꿀 수는 있었죠. 그게 그를 이천 년 동안 기억되게 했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과거는 바꿀 수 없어요. 떠난 사람은 돌아오지 않죠. 지나간 기회는 다시 오지 않거든요. 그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건 지금도 선택할 수 있어요. 바꿀 수 없는 것을 놓는 순간 인생은 다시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밤 하나만 내려놓고 주무시면 어떨까요? 내일 아침 조금은 가벼워져 있을지 몰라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